자, 오늘은 강남의 남소관 우리 딤섬 요리 전문점을 가지 딤섬이 얼마지? 팔천, 팔, 구천 원이야
다 거의 기본은 팔천구백 원.
먹어보자.
딤섬.
드셔보세요. <clears throat>
오늘은 하얼빈 맥주로 멘티와의 끼홀 식사 가지 딤섬입니다. 음, 맛있네. 이거 그게 흑수저 백수저 요리를 봤더니 뭐 딤섬의 여왕이 모양을 참 잘 냈더라고.
음.
음.
자,
자, 딤섬
아, 봐야 될 것 같아요. 요 얇은 피가 이게 수정 달만두인 것 같고요.
이건 고기인 것 같네. 음,
요건 쇼롱포 같아요.
음, 샤롱바오라는 거.
이게 샤롱바오?
음, 고기, 고기.
쇼롱포.
이건 두부랑 야채.
달만두요.
이건 이름이 뭐지? 수정 딜만두?
달만두요. 월 뭐 어쩌고 돼 있어요.
음, 달만두 이걸 먹고.
자,
무난한 맛이야.
음, 달달해.
따뜻할 때 먹어야 돼.
괜찮아요.
할머니가 거기 딤섬 좋아했어.
음, 아까 이거 따는 거 없구나.
다른
새우 딤섬이야?
쇼마이.
쇼마이? 색깔이 이쁘네.
특히 제일 맛있었던 게 어떤
가지.
가지.
소스가 맛있었네.
소스가 마요네즈 소스 같은 거 들어가 있어요. 제일 뜨거울 때 드시는 것 같아요. 어, 이것도
이게 이름이 뭐지?
소고기 볶음면.
소고기 볶음 면이야 이게?
네, 이게 면인가 봐요.
면이네.
요, 요, 요게.
넓은 면.
자, 갈비를 한잔 하고. 소고기 볶음면이라고. 이게 와, 이게 백종원.
하고 안성재 수프라 하는 걸 보고 내 접시에 갖다다가 먹는 걸 봤어.
네.
그래서
야채는 같이 드셔야 되지 않을까요?
첫 번째, 여섯 번째 요리인가? 꼬바로우가? 그냥
맞는 것 같아요.
찹쌀탕수육 아니야? 우리식으로 아니야? 음. 아삭아삭 맛있네. 음. 이거.